우리 엄마가 좋은 열 가지 이유. 우리 엄마가 좋은 열 가지 이유. 난 우리 엄마가 뽀뽀 대장이라서 좋아. 매일매일 나한테 뽀뽀해주니까. 그런데 미정이 앞에서는 뽀뽀하지 마. 응? 난 우리 엄마가 맛있는 밥을 해줘서 좋아. 내가 좋아하는 반찬을 많이 만들어주니까. 그런데 맛있는 거 시켜줄 때도 엄마가 참 좋아. 난 우리 엄마가 내 편이라서 좋아. 형이 내 장난감을 빼앗아 도망치면 얼른 쫓아가 도로 빼앗아 주니까. 그런데 난 다 알아. 나 몰래 형한테 우리 집 대장 이라고 말하는 거. 난 우리 엄마가 예뻐서 좋아. 화장한 우리 엄마는 세상에서 가장 예쁘니까. 그런데 화장할 때에는 뽀뽀 금지. 내 뺨에 디스 자국 묻히는 건 싫어. 난 우리 엄마가 잘 웃어서 좋아. 엄마가 웃으면 나도 기분 좋으니까. 그런데 아줌마들이랑 모여서 웃을 때는 정말 시끄러워. 난 우리 엄마가 다정해, 다정하게 말해서 좋아. 아이고 내 새끼 하고 말해주면 정말 기분 좋으니까. 그런데 엄마는 내가 장난감 구경만 하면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? 사달라고도 안 하는데. 난 우리 엄마가 뭐든 스스로 하게 해줘서 좋아. 내 힘으로 뭐 하고 나면 기분이 우쭐해지니까. 그런데 왜 버스는 혼자 못하게 해? 난 우리 엄마가 목욕 놀이를 잘해줘서 좋아. 비누 거품 놀이를 하면 정말 재미있으니까. 그런데 화나면 왜 내 얼굴을 비틀면서 시켜? 내 얼굴 때문에 화난 것도 아니면서. 난 우리 엄마가 머리를, 머리가 길어서 좋아. 귀신놀이 할 때면 꼭 필요하니까. 으악! 정말 귀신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. 난 우리 엄마가 잠재워줘서 좋아. 엄마가 그림책 읽어주면 잠이 잘 오니까. 그래도 중간에 빼먹고 읽지는 마. 응? 그런데 사실은 난 엄마가 우리 엄마라서 좋아. 우리 엄마라서 그냥 좋아.